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 세미나 행복한 자녀의 가정 만들기 제6편 자녀들의 마음에 이 마음을 품게 하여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준비한 자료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상세하게 공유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에게 이 마음을 품게 하여야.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제5편의 가정세미나를 마치고 이제 제6편 자녀들 마음에 무엇을 참 잘 심어주어야 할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이렇게 자녀들이 무지개도 그리고 또 구름도 그리고 이렇게 참 재밌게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 이 자녀들 마음속에 우리는 무엇을 심어 주어야 할까요? 이 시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 자녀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심어 주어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자녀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심어 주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마음 중에서 어떤 것을 심어주어야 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녀들 마음에 어릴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심어주어야 성장하여 청소년이 되어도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중에서 어떤 마음을 심어주어야 할까요? 첫째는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믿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자신을 낮추는 겸손으로 남을 돕는 마음입니다. 셋째는 말씀에 순종하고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넷째는 하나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살겠다는 마음입니다. 이 네 가지 마음의 내용들을 상세하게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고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해 줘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구원자이심을 우리는 자녀들이 알게 해줘야 됩니다. 어릴 때부터 예배의 중요성을 가지고 주일을 잘 지킬 수 있을 때에 그렇게 잘 이끌어주고 자녀의 마음에 구원의 확신이 들도록 우리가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갖는 마음을 자녀들에게 심어 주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일 성수와 예배 참석의 습관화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가 어린 자녀와 함께 주일날 성수하고 예배 참석하는 것을 아주 습관화되도록 필연적으로 주일날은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린다는 생각을 그 어린 자녀들 마음속에 심어주기 위해서 습관화 시켜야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묵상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매일 QT의 습관화합니다. 어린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고 또 이렇게 예배드리는 혼자 예배드리고 묵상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서 매일 혼자 quiet time, QT를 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름과 겨울 방학 때는 크리스찬 캠프에 참여하도록 우리는 하여 주어야 합니다. 사실 저의 자녀들 중에서 큰 딸과 작은 딸은 중고등학교 때 여름 또는 겨울 방학 때 크리스찬 캠프에 보내서 많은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바이블 스터디를 하고 또 많은 아이들과 만나서 함께 거기서 찬양과 예배를 드릴 때에 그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으로 인해서 돌아오면 참으로 좋았다. 또 거기서 물에 들어가는 세례를 받으면서 참 예수님을 만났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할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여름이나 겨울 방학 때 크리스찬 캠프에 꼭 최소한 한 번 정도는 보내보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릴 때 신앙심을 심어주지 못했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자녀의 신앙을 위해서 부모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자녀는 언젠가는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간섭이 있을 때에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그 자녀도 언젠가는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로마서 10장 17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들음으로 납니다. 그래서 듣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을 예배에 참석시키고 또 캠프에 참석시키고 또 매일 예수님을 만나는 큐티를 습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거기에서 우리가 늘 매일 함께 먹는, 우리가 매일 밥을 먹듯이 영혼의 양식을 먹는 자녀들이 되게 할 때에 구원의 확신을 갖는 그 믿음을 어릴 때부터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남을 돕는 마음을 또 심어주어야 하는데, 어릴 때부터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돕는 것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부모 입장에서 만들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겸손으로 남을 돕는 마음을 우리가 심어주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교지나 어려운 지역에서 남을 돕는 기회를 자녀들에게 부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딸 둘 아들 하나가 중고등학교 또는 초등학교 다니고 있을 때에 제가 있는 곳이 미국 텍사스 남부 지역이기 때문에 가까운 약 30분, 40분 거리에 멕시코에 있는 현지 교회를 1년에 한 두 번 정도 방문하였습니다. 주로 봄에는 어린이 주일, 그리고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주일을 맞이해서 선물들을 이렇게 준비하여서 어린 자녀와 함께 방문하고 그 교회에서 또 말씀도 이렇게 전해주고 또 그 교회의 어린 아이들에게 준비해간 선물을 아이들과 함께 나눠주고 또 선교지에 어린이 갈 때는 또 중고등학교 또한 대학교 되었던 아이들을 같이 데리고 가서 그 어려운 지역에서 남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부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중고 시절에 불쌍한 어린이 돕기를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부여해 주면 좋습니다. 제 경우에는 어린 자녀 한 명당 월드비전 어린이 한 명 돕기를 하는데 그 아이들이 인터넷에서 찾아서 어느 지역, 어느 나라 또 어떤 아이를 찾아서 선정하면은 매월 약 35불을 보내면서 또 지원할 때에 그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 또 편지가 오가고 하면서 돕는 마음을 어린 아이들 마음속에 심어주었을 때에 청소년이 되고 어른이 되었을 때도 또 그렇게 돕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볼 때 너무나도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양로원이나 독거노인 방문하여 봉사하고 친구되기. 이 양로원이나 또는 독거노인 혼자 계신 분들 참 외롭고 쓸쓸하거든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시절 또는 대학 시절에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이야기의 친구가 되어드리고 또 많은 이런 봉사도 해주고 이렇게 할 때에 자녀들이 정말 그 자기만을 위한 삶이 아니고 남을 위한 삶 또는 돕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녀들이 마음속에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큰 기쁨과 행복임을 어릴 때부터 깨달을 때에 자녀들이 커서 어른이 되어서도 너무 남의 것을 욕심내기보다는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고 적을지라도 돕겠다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너무나도 참 중요합니다. 저의 큰딸이 보스턴에서 대학교 다닐 때에 그 아이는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가끔 그 보스턴 도시 지역에 홈리스, 집이 없어서 나와서 거리에서 구걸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참 기숙사 생활하면서 그 빵이나 또 먹고 남는 이런 것들을 버리지 않고 꼭 챙겨서 또 그 도시에 나와서 참 배고픈 사람들한테 이렇게 전해주고 이렇게 친구같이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시키지 않았는데 어릴 때 앞에 설명드렸던 이런 것들이 참 기본이 되어서 청년이 되고 대학교 갔을 때 스스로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으로 기특하고 참 마음이 푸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릴 때에 자녀들에게 뭔가 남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기회를 부여해주고 또 도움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행복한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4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예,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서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남을 도울 때의 기쁨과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에 순종하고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순종하고 희생하는 마음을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심어주어야 합니다. 첫째는 성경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부모가 먼저 솔선수범해야 됩니다. 성경 말씀에 예를 들어서 참 진실되게 살아야 되고 거짓되지 않게 살아야 된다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차 운전을 하면서 뒤에 어린아이들이 타고 있는데 신호를 위반하고 아주 속도를 규정 이상을 달리고 또 누가 끼어들면 욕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실 때 뒤에서 어린아이들이 보고 무엇을 배우시겠습니까? 그러나 부모가 먼저 법이 정해진 가운데 자녀들 보는 가운데 좀 더 친절하게 이렇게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어린아이들이 말은 안 해도 그것을 보면서 참 말씀에 순종하고 희생하는 마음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또 교회에 가서 교회에서 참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 읽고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어린아이들이 지켜볼 때에 그 어린아이들도 따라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정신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이익이 아니라 사회를 위한 희생정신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못할지라도 이 세상에 사회에 참 뭔가 나의 이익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도움이 되고 뭔가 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참 사회에 빛이 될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의 밀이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원리를 우리가 깨닫고 또 자녀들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여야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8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예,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고 순종하신 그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온 인류를 위해서 자기 모습까지 내어주시는 그 희생정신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잘 심어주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겠다는 마음입니다. 삶의 목적을 하나님 영광 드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광 드높이는 삶, 우리가 삶의 목적의 명확화가 필요합니다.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 영광 드높이기 위한 삶이라는 것을 자녀들이 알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하실 때 기도의 응답도 그분께 영광, 또 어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 결과도 그분께 영광, 그리고 세상의 빛이 되어 그분께 영광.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의 가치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높이는 삶을 산다는 그런 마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 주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우리 믿는 크리스찬은 또 우리 자녀들은 세상에 빛이 되어서 착한 행실을 하고 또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본 사람들에게 참 크리스찬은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구나, 이런 모습을 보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높이고 돌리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녀로 우리가 참 키워나가야 하겠습니다. 행복한 믿음의 자녀 가정 만들기 위해서는 자녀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본받는 마음을 품게 해주어야 행복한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행복한 믿음의 자녀 가정 만들기 위한 네 가지 마음 심어주어야 하겠습니다. 그 네 가지가 앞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들었는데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약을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마음을 심어줘야 합니다. 둘째는 자신을 낮추는 겸손으로 남을 돕는 마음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셋째는 말씀에 순종하고 희생하는 마음을 심어줘야 하겠습니다. 넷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살겠다는 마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주어서 우리 자녀들이 공부를 하고 또 졸업을 하고 또 취직을 하고 결혼을 해서 어른이 되어서 또 자녀를 놓고 살아갈 때에 행복한 믿음의 자녀 가정을 우리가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부모가 도와야 하겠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녀들의 교육과 진로, 결혼, 세대 간 소통, 행복한 믿음의 가정 만들기에 대한 가정 세미나 및 상담을 할 예정입니다. 방문 대면 세미나나 온라인 원격 줌 세미나는 연락을 주시면은 스케줄을 잡아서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연락처는 아래 이메일 주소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메신저, 이메일 상담은 수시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여의치 않은 분들은 유튜브를 시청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G2G 미션 센터를 치시면 지금까지 올려놓은 가정 세미나와 또 가정 설교 이런 내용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청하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